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이안입니다. 제가 편안한 노래 한 곡씩 보내드리기로 했잖아요. 예, 약속이 기억이 났습니다. <laughs> 제가 여러 가지 영상을 올리다 보니 또 이렇게 건너뛰기도 하고 시리즈가 많기 때문에 내가 어떤 시리즈를 하겠다 했으면 그걸 쭉 가야 되거든요. 오늘은 내 영혼 바람되어를 제가 준비했는데요. 왜 가수 임재범 씨가 레코딩 룸에 들어가면은 한 번 딱 노래 부르고 나가신답니다. <laughs> 여러분이 듣고 계신 그 음반들이 다 그런 임재범 씨의 음반들이 바로 그런 음악이죠. 잘해서가 아니라 저는 무슨 전문 스튜디오에서 지금 마이크를 두고 하는 것도 아니고요. 그냥 제 방에서 이렇게 문 다 열어놓고 그냥 한 번에 가겠습니다. 한 번에. 예. 자, 내 영혼 바람되어, 김효근 선생님 곡입니다.
그곳에서 울지 마오. 나 거기 없소, 나 그곳에 잠들지 않았다오. 그곳에서 슬퍼 마오. 나 거기 없소, 그 자리에 잠든 게 아니라오. 나는 천의 바람이 되어 찬란히 빛나는 눈빛 되어 곡식 영그는 햇빛 되어 하늘한 가을비 되어 그대 아침 고요히 깨나면 새가 되어 날아올라 밤이 되면 저 하늘 별빛 되어 부드럽게 빛난다오. 그곳에서 울지 마오. 나 거기 없소, 나 그곳에 잠든 게 아니. 그곳에서 슬퍼 마오. 나 거기 없소, 그 자리에 잠든 게 아니라오. 반주. 나는 천의 바람이 되어 찬란히 빛나는 눈빛 되어 곡식 영그는 햇빛 되어 하늘한 가을빛 되어 그대 아침 고요히 깨나면 새가 되어 날아올라 밤이 되면 저 하늘 별빛 되어 부드럽게 빛난다. 그곳에서 슬퍼 마오. 나 거기 없소, 나 그곳에 잠들지 않았다오. 그곳에서 슬퍼 마오. 나 거기 없소, 그 자리에 잠든 게 아니라오.
나 거기 없소, 이 세상을 떠난 게 아니라. 나 거기 없소, 이 세상을 떠난 게 아니라.
<laughs> 아휴, 예. 쉽지 않네요. 네. 여러분, 이 곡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위로가 되고 또 힘이 되는 그런 노래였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김효근 교수님의 곡 내 영혼 바람되어를 불러드렸습니다. 오늘 하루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고 또 해외에 계신 분들까지도 좋은 하루 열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